천구백십팔 년 일 차 세계대전이 종식되었습니다. 현대적인 야포와 기관총의 등장으로 인해 양측은 사천만 명이 넘는 사상자를 내야 했으며 경제가 붕괴되어 수많은 사람들이 굶주리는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연합국은 독일과 베르사유 조약을 체결하게 되는데 이 조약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독일은 승전국에 천삼백이십억 마르크를 배상한다. 독일 국토의 십삼 퍼센트를 승전국에 할양한다. 라인강 주변 지역에서 독일군을 철수시켜 비무장지대로 만든다. 독일군의 병력 규모는 십만 명으로 제한한다. 독일군은 야포 오천 문, 전투기 천칠백 대를 승전국에 인도하고 중기관총 이상의 무기 제작을 금지한다. 이러한 내용에 대해 영국과 미국은 너무 가혹한 조치라는 의견을 제시했지만 프랑스는 독일이 다시는 전쟁을 일으키지 못하게 해야 한다는 이유로 조약을 강행시켰습니다. 베르사유 조약의 가혹한 조치로 인해 독일 경제는 붕괴되었으며 이로 인해 수많은 실업자가 발생하였고 국민들은 식량을 구하지 못하는 상황에까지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독일은 절망적인 상황에 놓이게 되었지만 독일군은 비밀리에 재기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독일군 육군 총사령관 젝트 장군은 참모본부를 폐지하는 대신 병무국을 설립하게 되는데 여기에는 기존 참모본부에 소속되어 있던 작전, 정보, 조직, 훈련에 관한 부서들이 그대로 존치되어 군대 재건을 위한 기본 틀이 마련되었습니다. 또한 베르사유 조약으로 인해 제한된 십만 명의 병력은 최대한 자질이 우수한 장교와 하사관으로 구성해 그들이 미래 독일군의 밑거름이 되도록 했습니다. 독일은 군대를 재건하기 위해 그들이 가장 싫어하는 공산당과도 손을 잡았습니다. 소련에 마련된 세계의 실험장에서 독일군과 소련군은 신형 무기를 개발해 실험했고 각종 전술과 교리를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한편 혼란에 빠진 독일에 새로운 지도자가 등장하게 되는데 그는 바로 히틀러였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독일의 수상이 된 히틀러는 대규모 공공사업을 벌여 도로와 철도를 재건했으며 새롭게 자동차 산업을 육성하기도 했습니다. 히틀러의 이러한 조치들로 인해 독일의 실업률이 감소하고 경제가 회복되자 그의 인기는 점차 높아지게 되었고 모든 권력도 히틀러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자신감을 얻은 히틀러는 천구백삼십오 년 베르사유 조약을 파기하게 되는데 이에 대해 주변국들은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으며 영국은 이러한 조약 파기를 봉인해 주기까지 했습니다. 베르사유 조약의 파기로 모든 제약에서 벗어나게 된 독일은 이제 본격적으로 재무장을 실시하게 됩니다. 독일 공군은 전투기와 폭격기, 해군은 수상함과 잠수함을 개발하기 시작했고 육군도 새로운 무기와 전술을 연구하며 전력 강화에 나섰습니다. 이때 등장한 인물이 구데리안입니다. 그는 전차를 통한 기동전을 창시한 인물로 독일이 폴란드와 프랑스를 점령하는데 매우 큰 역할을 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럼 구데리안의 군 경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팔 년 사관학교를 졸업한 구데리안은 일 차 대전 당시 제오 기병 사단 소속 통신분견대에서 통신장교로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이때는 무전기가 전장에 처음으로 도입되던 시점으로 당시의 무전기는 크기가 커서 마차에 실어야 했으며 배터리와 안테나를 설치한 마차가 추가적으로 뒤따랐습니다. 그는 무전기의 부족한 성능으로 인해 뛰어난 활약을 하지는 못했지만 전쟁을 통해 무선통신의 가능성을 직접 몸으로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구데리안은 차량수송 총감부 소속 제칠 차량수송대대로 발령받게 되는데 그곳은 철도와 차량, 항공기를 이용한 수송과 각종 통신을 관할하는 부서였습니다. 구데리안은 차량 수송대대로의 발령에 크게 실망했습니다. 당시 보급을 담당하는 부대는 군내의 핵심 부서가 아니었으며 진급도 잘 되지 않는 한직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구데리안은 보급 부대로의 발령에 반발하며 이의를 제기해 보기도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굴욕감을 느낀 그는 전역을 하는 방법도 고민해 보았지만 가족을 부양해야 한다는 의무감에 결국 차량 수송대대로의 발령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곳에서 기본적인 행정 업무를 익힌 구데리안은 점차 차량화 부대의 운용 효율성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게 되는데 이때 그가 관심을 가졌던 것은 바로 전차였습니다. 그는 차량을 이용한 보병부대를 적진으로 투입할 때 적의 화력을 상대할 수 있는 전차부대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사실 이러한 전차전 개념을 먼저 생각한 나라는 영국이었습니다. 영국군은 제병 합동작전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천구백이십삼 년 보병과 기병, 포병으로부터 독립된 최초의 기갑군단을 창설하기도 했고 영국 군장교 풀러는 기계화전에 대한 교범을 발간하기도 했습니다. 풀러는 다음과 같이 주장했습니다. 항공기와 야포의 지원을 받는 기갑부대는 적의 방어선을 돌파하여 적 진지 깊숙이 침투할 수 있다. 이어 기갑부대는 적의 야포 진지와 지휘소를 격파하고 병참선을 차단하며 포위망을 구성한다. 이러한 전차의 활약에 적들은 사기가 저하되어 붕괴될 것이다. 하지만 전후 평온한 시기를 보내고 있던 영국군은 풀러의 이러한 혁신적인 전술을 제대로 실현시키지 못했습니다. 풀러의 영향을 받은 구데리안은 자신이 지휘하는 차량 수송대대를 이용해 기동전에 대한 훈련을 실시하게 되는데 여기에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베르사유 조약으로 인해 전차와 장갑차를 생산할 수 없었던 그들은 차량에 마분지나 캔버스 천을 붙여 모형 전차를 만들어 훈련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각 차량에 무전기를 장착하는 방안도 연구했습니다. 일 차 대전 당시 통신부대에서 근무한 경험이 있던 구데리안은 무전기 기술이 발전하게 되면서 소형화되자 지휘관의 지시를 하위 전차부대에까지 전달할 수 있는 방안으로 무전기의 설치를 고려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구데리안이 제안한 기동전 개념에 대해 독일군 내에서는 반발이 많았습니다. 일 차 대전을 지휘했던 독일의 원로 장군들은 보병과 포병, 기병으로 이루어진 전통적인 전투 방식에 익숙해 있었으며 차량을 이용한 기동전은 실효성이 없을 것이라고 단정지었습니다. 특히 기병의 반대가 심했는데 기갑병과가 새롭게 등장하게 되면 그들이 자신들의 영역을 침범해 조직의 규모를 축소시킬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차량 수송부대의 참모장이 되어 기갑부대의 창설에 매진하던 구데리안은 독일의 정권을 장악한 히틀러를 만나게 되면서 그의 꿈을 본격적으로 펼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히틀러는 구데리안이 제안한 기동전 개념에 대해 큰 관심을 가져주었습니다. 일 차 대전을 직접 경험한 히틀러는 참호전의 양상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으며 이를 타개할 방법으로 전차 부대의 집중적인 운용이 매우 효과적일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히틀러의 지원을 받게 된 구데리안은 자신이 계획했던 기동전을 좀 더 구체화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전차는 충분한 기동력을 확보해야 한다. 전통적인 포병의 규모는 줄여야 하며 대신 항공기에 의한 폭격을 확대해야 한다. 전차 부대는 기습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집중적으로 운용되어야 한다. 전차를 따르는 보병 부대 또한 차량화되어야 한다. 전차들은 무전기를 이용해 하나의 부대처럼 움직여야 한다. 하지만 구데리안이 원했던 기갑부대는 쉽게 창설되지 않았습니다. 비록 히틀러가 기동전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긴 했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히틀러는 실질적으로 전쟁을 수행할 의사가 없었으며 단지 형식적인 전차 부대를 만들어 국내외의 정치적 상황에서 선전도구로 활용할 생각이 더 강했던 것입니다. 또한 독일이 재무장을 하는 데 있어서 공군과 해군의 전력도 강화해야 했기 때문에 전차 생산에 대한 지원이 원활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독일군은 결국 세 개의 기갑사단을 창설하게 되었고 구데리안은 제이 기갑사단의 사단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삼월 히틀러는 그동안 비무장지대로 남아있던 라인강 서쪽의 라인란트 지역에 군대를 재배치했습니다.
이에 대해 프랑스는 강한 반발을 보이게 되는데 프랑스와 독일 사이에 비무장지대가 사라지게 되면 두 나라의 충돌 가능성도 높아질 것을 우려했기 때문입니다. 프랑스는 즉시 병력을 투입하자고 주장했지만 영국은 독일이 외국의 영토를 침략한 것이 아니라는 이유로 적극적인 대응에 나서지 않았습니다. 자신감을 얻은 히틀러는 독일군의 주요 장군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독일의 미래는 독일인이 필요로 하는 생활권의 획득에 달려있다. 우리는 보다 광대한 영토를 가질 권리가 있다. 최초의 목표는 가까운 곳에 있다. 그곳은 오스트리아와 체코슬로바키아다. 장군들은 독일이 외국을 침략하게 되면 영국과 프랑스가 공격해 들어올 것이라고 걱정했지만 히틀러는 그들이 전쟁을 일으키지 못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프랑스는 스탈린의 지령을 받은 좌익 세력들의 준동으로 혼란에 빠졌으며 국방 강화에 투입할 예산도 한계에 다다라 있었습니다. 영국은 그동안 보유하고 있던 식민지의 상당수를 상실하게 되면서 경제력이 감소한 상태였고 그나마 남아있는 식민지를 유지하는 것도 벅찬 상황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히틀러는 오스트리아와 합병하게 됩니다. 오스트리아 내의 나치 세력들이 권력을 장악하게 되면서 독일군의 파병을 요청하자 독일군은 아무런 저항 없이 오스트리아 국민들의 환호를 받으며 그곳으로 입성하게 되었습니다. 구데리안의 제이 기갑사단은 오스트리아의 비엔나로 진입하는 임무를 담당하게 되는데 그것은 독일군 기갑사단 최초의 기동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첫 번째 기동은 쉽지 않았습니다. 보급 부대가 연료의 소비를 잘못 계산하게 되면서 전차의 연료가 부족하게 되었고 이를 보충하기 위해 오스트리아의 민간 주유소를 이용해야 했으며 엔진의 내구성이 부족해 전체 차량의 삼십 퍼센트가 고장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오스트리아로의 진군은 독일군 기갑부대의 부족한 점을 드러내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이번 일을 계기로 기갑부대의 역량을 더욱 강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오스트리아를 합병한 독일의 다음 목표는 체코슬로바키아였습니다. 이러한 소식을 전해들은 영국과 프랑스는 전쟁을 막아야 한다는 생각에 체코슬로바키아에게 독일인이 거주하고 있는 주데텐란트 지역을 독일에 양도하라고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결국 독일과의 합의에 성공한 영국 수상 체임벌린은 히틀러와 맺은 합의서를 흔들며 독일은 더 이상 영토를 요구하지 않는다. 우리 시대에 평화가 찾아왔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주데텐란트를 병합한 독일이 육 개월 후 체코 지역을 모두 점령하게 되면서 체임벌린이 선언한 뮌헨 협정은 휴지 조각이 되고 말았습니다. 독일의 다음 목표는 폴란드였습니다. 독일은 일 차 대전의 패배로 단치히를 포함한 폴란드 회랑을 빼앗기게 되자 그곳을 돌려달라며 폴란드 정부를 압박했습니다.
하지만 바다와 접하고 있는 단치히를 포기하면 폴란드는 내륙 국가로 전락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은 독일의 요구를 들어줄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결국 히틀러는 폴란드를 강제로 병합하기로 결정하고 먼저 소련과의 불가침 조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히틀러 입장에서는 독일이 폴란드를 공격하면 가능성은 적지만 영국과 프랑스가 서쪽에서 공격해 올 수도 있는데 그 상황에서 소련이 동쪽에서 공격해 들어오면 독일은 양면 전쟁을 치러야 하는 입장에 놓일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독일은 소련에게 핀란드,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루마니아, 그리고 폴란드 동쪽 지역의 지배권을 인정하며 그들과 불가침 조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렇게 제반 여건을 조성한 독일은 드디어 폴란드를 침공하게 되었고 이로써 제이 차 세계대전이 시작되었습니다.